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쓰임새 있는 입시 잡학사전 입잡쓰 시즌1 사회를 맡은 양PD입니다. 오늘은 이제 첫 촬영인 만큼 2022학년도 수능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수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패널 두 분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너희는 공부만 해라. 입시는 내가 책임진다. 입시 전략실장 이상조 실장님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수학과의 귀염둥이, 수학과의 노스트라다무스 수학 선생님 최용성 선생님입니다. 그럼 오늘 이제 수학에 대해서 전문가 두 분을 모셔서 이제 분석과 조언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얼마 전에 3월, 4월에 시험을 봤던 이제 학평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3월, 4월 학평 봤죠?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아니 그러니까 봤죠, 물론 봤는데.
네, 학평 봤죠. 네, 학평 봤죠.
이야기가 이렇게 끝나는.
네.
<laughs>
그러니까 시험 제도가 바뀌고 나서 우리가 이제 그 원래 문이과 따로 있다가 그 선택 과목 시스템으로 바뀌어서 이제는 문이과가 없이 확통 선택자, 이제 미적 선택자, 기하 선택자로 이렇게 시험을 보는 이런 시스템이 이제 처음 적용된, 그래서 과연 이제 되게 귀추가 주목됐었죠. 이게 과연 어떤 결과를 낳을 것인가. 처음 하는 제도니까 아무래도 뭐 그렇고, 사실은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이과가 사라졌다는 건 사실 단군 완검 이후로 우리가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굉장히 특별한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궁금했죠. 이 결과가 어떨지. 근데 3월 달에는 약간 이제 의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통 과목인 수원 수투가 살짝 어렵게 나왔습니다. 근데 4월은 약간 이제 의도적으로 공통 과목을 쉽게 낸 거죠. 그러니까 한 번은 어렵게 내고 한 번은 쉽게 냈을 때 과연 이제 흔히 우리가 수학에서 조금 불리할 것이라고 예상되는 확통 선택자들이 얼마나 이제 미적이나 기하 선택자한테 경쟁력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일부러 수원 수투를 좀 공통 과목을 조금 난이도를 달리 해봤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뭐 1등급 진입 비율을 놓고 봤을 때 큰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난이도가 어려웠든 쉬웠든 간에 사실은 이제 소위 이과 학생들이 많이 유리했다. 이과 중에서도 미적분 학생들이 1등급을 대부분을 차지했다. 그래서 난이도와 크게 상관이 없이 확통 선택자의 1등급 진입 비율은 조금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무엇보다 4월 달은 소수의 그 재수생들을 표본에 집어넣었었죠. 그러니까 원래 교육청 모의고사는 재수생들을 집어넣을 수 없습니다. 3월에는 그래서 집어넣지 않았는데 4월은 소수의 재수생들을 집어넣어보고 한번 시뮬레이션 해봤는데 역시 재수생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였다. 예, 이제 그런 데이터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역시 올해 수학은 재수생 그리고 구이과 이쪽이 확실히 유리한 것이 이제 사실인 것 같다. 예, 이렇게 지금 분석이 좀 되고 있어요. 아직은 표본이 많지 않아요. 두 번밖에는 안 했으니까 이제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재수생들 그리고 구이과로 분리되는 그런 이제 학생들이 확실히 좀 유리함을 띠는 경향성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반에 담임을 맡고 계시잖아요.
네. 네.
반 친구들은 그때 시험 좀 보고 나서 좀 반응들이 어땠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일단 그 애들은 이제 뭐 그 확통을 이제 한 해 선택한 애들이 이게 이제 전년도 확통은 달라. 이제 같은 확통인데 자기네들끼리만 본 게 아니라 작년에는 이제 같이 이제 봤잖아요. 수원 확통, 미적 이렇게 해서 얘네들은 이제 또 수원 수투 뭐 이렇게 확통 이렇게 해서 확통을 같이 보다가 이제 그 독립된 어떤 형태를 취하고 이과 애들이 거의 그 구이과 애들이 확통을 선택할 필요 거의 없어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구문과가 사실상 확통을 다 한 건데 이게 체감 난이도가 다른 거라.
그렇죠. 네.
<laughs> 예.
예.
그 물론 이제 그 22, 20, 26점에 해당되는 거긴 하지만 일단은 이게 생각보다 다른데? 이라는 거 하고 가장 많이 이제 그 학부모들한테 이제 항의 아닌 항의를 받았던 게 아니, 수학 1, 2등급 받던 애가 이제 성적표가 나오고 나서 1, 2등급 받던 애가 이게 3, 4가 나온다.
음.
이게 이제 가장 많이 했던 건데 실제 이제 부모님들도 이제 그 당연하시겠지만 숫자만 보죠.
음.
그렇지 않습니까? 숫자만 보잖아요. 그러니까 등급이 확 떨어졌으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막말로 학원 보내놨더니 수학 더 못한다. 이게 더 못하는 게 아니라 <laughs> 그 앞에 항상 제가 학생들하고 부모님 얘기하는 게 수능은 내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남의 점수가 중요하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80점 받아도 딸 다 100점이면 걔는 못한 거고 딸이 다 60점 내가 잘한 건데. 그래서 아니 어머니 앞에 이과가 꼈잖아요. 이과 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일단 표면적으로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얘기를 하면 아니 그러면 이게 결론적으로 부모님들이 막 최종적으로 어떤 항의를 하시면 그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 왜 이렇게 시험을 보느냐? 아, 왜 저한테 그러세요? <laughs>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이거 이미 15년도에 결정돼서 나온 거 아닙니까? 그때 우리 뭐 이미 예상을 했던 거고 반대라고 심지어 심하게 얘기해서 문과 죽이기 아니냐는 얘기까지 그 당시 했었던 건데 부모님께서는 뭐 우리 애가 뭐 그때 가서 보겠지 뭐 어떻게 되겠지. 그래서 뭐 바쁘시니까 이제 크게 생각 안 하시다 이제 표면적으로 와서 다 하니까 이런 항의가 지금 나오는 거죠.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해하고 당연히 또 그렇게 고민을 하실 건데 지금 현재 결론적으로 봤을 때 확통선택하는 제가 보기에는 선택 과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laughs> 선택 과목을 저희가 이제 말씀드릴 때도 확통 선택자, 미적 선택자, 기하 선택자로 말씀을 드리지만 실제로 그 선택 과목 자체 점수는 그 배점 자체가 적기 때문에, 예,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 74점에 해당되는 공통 과목이 문제인 거죠.
네, 26점이죠. 네, 수원수투.
수원 수투를 같이 보잖아요.
네. 네.
이게 이과, 구이과들한테 절대적으로 밀리고 있다는 거죠.
음.
3월달 같은 경우는 평균 점수가 무려 17점 차이가 납니다.
음.
공통 과목에서. 이게 굉장히 큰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보면 미적 선택한 애들이 공통 과목을 제일 잘 받고, 그다음에 기하 선택한 애들, 그다음에 확통 선택한 애들.
음.
이게 지금 결론적으로 뭐 시쳇말로, 막말로 얘기하면 이과는 상위권이 돼버린 거고, 문과는 하위권이 돼버린, 수학 내에서 본다면 이런 일이 현재 벌어졌습니다. 실제로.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4월달에 조금 그래도 난이도를 조금 좀 쉽게 해서 격차가 줄긴 했었어도 여전히 그런 그 수학에서의 격차는 어떻게 보면 싸움이 안 되는 두 팀을, 아니 막말로 수학 좀 못하거나 싫어서 피한 학생들하고 수학을 좀 좋아하고 좀 잘하는 학생들하고 같이 싸움 붙여놨으니 이건 싸움이 처음부터 안 되는 건 뭐 자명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저희 이제 입시 관점에서 본다면 수학이 뭐 3, 4가 나온다 하더라도 그중에 이제 이과 비율을 빼고 계산을 하면 결과 처지지는 않습니다. 작년 느낌을 본 거. 그래서
근데 문제는 3, 4월을 이렇게 시뮬레이션 해본 결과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4월이 3월보다 체감 난이도는 상당히 쉬웠거든요.
맞습니다.
선생님 입장에서는 4월은 의도적으로 쉽게 냈구나라는 게 느껴졌었는데, 근데 결과를 놓고 보니까 생각보다 <laughs> 확통 선택자들이 상위권으로 많이 치고 올라가지 못하더라.
못하더라.
음.
그러니까 드라마틱하게 결과가 달라지진 않는다. 그래서 평가하는 입장에서도 이 좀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었으면 좀 난이도를 의도를 갖고 조절을 하고 싶은 욕구가 강해졌을 텐데 크게 결과가 이렇게 달라지지 않으니까 난이도를 조절하고 내가 어떻게 한번 시험을 한번 어떻게 이렇게 쥐고 흔들어 보겠다라는 의도 자체가 조금 감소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뭐 결과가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
뭐 다른 과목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솔직히 평가원이나 저기 교육당국은요 난이도를 맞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네.
<laughs> 그래서 예상한 난이도를 우리 이렇게 만들겠다. 이번엔 뭐 예를 들어서 영어에서만 해도 뭐 이번엔 뭐 1등급 비율을 뭐 7%로 만들겠다. 못 맞춰요. 조금 어렵게 내면 바로 그냥 5%대로 떨어져 버리고 좀 쉽게 내버리면 10% 넘어가 버리고 이게 그래서 맨날 불수능 물수능 하는 얘기가 난이도를 못 맞추는 거거든요. 그게. 근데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뭐 능력이 있다 없다가 문제가 아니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뭐 올해 내내 아마 이 수학이 가장 그 화두가 되지 않고 결국 수능 가서 또 수능 나름대로의 이 따로 또 이제 그 비율이 또 구성이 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뭐 수학생들이 열받게 하시지만 결국은 공통 과목에서 쉽게 낸다.
음.
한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쉽게 내는 것도.
그래도 쉽게 내려고 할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뭐 킬러 문제 뭐 몇 개 빼고.
예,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상식적으로는 수원수도 공통 과목이 쉬울수록 그래도 이제 확도 조금 불리하다고 여겨지는 확통 이제 선택자들이 그나마 상위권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조금 높아질 거라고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문제는 수원수투에서 과하게 어렵게 내지는 않을 것이다가 아무래도 예상됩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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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가지 또 걱정되는 게 이게 대학 들어가는 데 있어서 최저가 또 걱정이 좀 될 것 같거든요.
네.
이 부분은 또 어떻게?
그 최저가 전년도에 비해서 조정이 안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처음에 이제 3월달에 이걸 딱 받아봤을 때 문과들 이거 높은 최저가 있는 이제 일부 대학들 수시에서 이거 못 맞추지 않느냐.
어,
지금 못 맞춘다 이렇게 하면서 특히 이제 뭐 K대 같은 경우에 이제 학종에서도 최저가 있잖아요. 이거 맞추기 힘들겠다. 근데 대신 다행인 거는 그나마 수학을 필수로 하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국수, 영탐 뭐 보통 이 중에 몇 개. 그러면 수학이 이제 만약에 이제 다른 거 다 1인데 수학이 3이다. 당연히 뭐 수학을 빼고 계산하고, 그러니까 수학을 필수 넣지는 않습니다. 문과 계열에서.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조금 좀 뭐 그거는 좀 조금 위로가 될 수는 있는데 어쨌든 기분상으로 기분 나쁘 그죠. <laughs> 수학 1, 2등급 받던 재수생이.
근데 사실은 확통 선택할 학생이 수학 3등급이면 이게 나쁜 점수가 아닌데, 근데 이게 최저를 구성하는 포트폴리오에는 들어가지 않게 되는 거죠.
예. 아, 잘한 거죠, 그거.
그러니까 사실은 과목별로 굉장히 장점이 있는 과목이거든요.
그쵸, 그쵸.
음,
예, 뭐 영어를 2등급 받은 것보다 사실은 수학을 3등급 받으면 사실 수학 쪽에 강점이 있는 학생인 거죠.
강점이 잘한 거죠.
확통 선택의 경우에. 근데도 불구하고 최저를 구성하는 포트폴리오에서는 빼야 된다.
맞습니다. 빠져버렸네요.
아, 그렇죠.
그럼 이 말은 결국에는 이 최저를 목표로 공부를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수학에 더 투자를 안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대단히 높죠. 예.
음,
수학 더 안 하죠.
네, 그러니까 재학생일수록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재학생들은 아무래도 이제 좀 더 재수생들보다는 수시 쪽의 비율이 더 높으니까
음.
그렇죠.
그럼 재학생들은 수학을 더 포기하고, 예, 이런 현상이 좀 발할 수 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재수생들이 정시에서 좀 유리한 현상이 발생하는 건 더욱 심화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이제 확통을 선택한 학생들이 어떤 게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혼란이 생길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예. 사실은 저도 처음에 이 제도가 시작된다고 할 때 예상했던 어떤 그런 흐름이랄까 이런 것과 전혀 반대되는, 그러니까 예상을 전혀 못했던 일이 하나 발생을 했어요. 그러니까 확통 선택한 학생들이 확통 공부를 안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미적 선택한 학생들은 미적 공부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전에 우리 실장님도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이 선택 계열상에서 점수가 그렇게 많이 반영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문항은 총 30문항 중에서 8문항씩의 선택이고 점수로 치면 100점 중에 26점이 선택 과목이 배정되어 있는데, 근데 그 안에서 변별력 있는 문제는 한 두세 개밖에 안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8문제 중에 4점 문항이 3문제밖에 안 되고 그 4점 3문항 중에서도 좀 정말 어렵다 하는 건 두 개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택 과목 내에서의 사실 변별력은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러면 그 확통을 선택한 학생들이 확통 공부를 열심히 하는가? 이게 별로 안 한다 이거예요. 왜냐면은 결정적으로는 확통 그 내에서의 문제가 아니라 이 이과 학생들에 비해서 자기가 수원수투에서 부족한 거에 대한 콤플렉스가 너무 커가지고 수원수투에서 밀리지 않으려는 그 마음 때문에 수원수투에 들이는 그런 시간이 굉장히 많고 확통 공부는 생각보다 등한시하더라.
음.
그러니까 일부는 확통을 열심히 해가지고 뭐 하는데 일부는 안 하면 이게 잠깐만 나만 빼고 나만 열심히 하나 이런 생각 때문에 하게 되는데 이게 약속이나 한 것처럼 다들 확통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기하게도 모든 문과 학생들이 다 수원수투만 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렇거든요. 현장에서 느끼기에는.
음.
실제로 저희 학원 내에 필수 선택 말고 자율 선택 확통 과목을 선택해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확통 선택자 중에 14%밖에 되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근데 미적 선택한 학생들은 자율 선택 미적 과목을 선택한 학생이 46%나 되거든요. 과목을 선택해서 공부하는 학생이. 그러니까 미적하는 친구들은 미적의 진심인데 확통하는 친구들은 수원수투에만 진심이에요.
음.
그게 참 저는 가만히 보니까 확통 질문하러 오는 애들 별로 없고 확통을 진심으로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죠.
맞아요.
수원수투만 공부하고 있다. 우리 친구들이. 그만큼 수원수투에 대한 부담이 크다. 공통 과목에서 결국 승패가 나는 게 사실이거든요. 지금 보면. 이런 재밌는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 입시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지금 일단은 뭐 막연하게 딱 보면 확통하면 확통이 중요한 게 이제 항상 뭐 미적도 마찬가지지만 공통과목 점수가 몇 점인데 실제로 지금 공통과목 같은 원점수라 하더라도 수학이 만약에 92점이다 그러면 이게 벌써 그 비율이 두 개고 나오죠. 70과 뭐 22냐, 뭐 76과 18점이냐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와요.
음.
네.
그럼 벌써 그 두 개 표점이 다를 수 있거든요.
다를 수 있죠.
표준 점수가 이제 다르고 다르다는 얘기는 등급이 벌써 갈릴 수가 있어요. 같은 92점을 받아도 이게 지금 등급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더군다나 하나씩 더 틀리면 경우의 수가 계속 늘어나게 되겠죠.
같은 점수여도 공통을 더 잘 본 친구가 더 표점이 높을 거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확통 선택자들이 확통보다는 공통 과목에 더 많은 시간을 들이는 게 되게 일리가 있어요.
예. 이게 잘 나오죠. 예.
음.
예, 일리가 있어요.
현재 지금 모의고사도 보면 요즘 재수생 계속 모의고사 봤잖아요.
예.
그러면 원점수는 높은데 얘는 공통 과목을 다 맞아서 92고 얘는 공통 과목을 들어서 92는 표점이 달라요. 그 순위가 바뀝니다.
네.
등수 순위에서 표점 자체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1등한 학생들 딱 물어보면 너 공통점수 몇 개죠? 저도 딱 그거만 묻게 돼요.
음.
국어도 좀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요.
그것도 비슷한 상황인데 그러니까 지금 거기서 공통 과목, 그러니까 애들 입장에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공통 과목에 신경을 쓸 수밖에, 저도 우리도 그렇게 얘기해요.
예, 맞습니다. 예. 네, 예.
왜냐면 그 점수가 26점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표준 편차가 적습니다.
네.
그러니까 차라리 확통할 시간에 나는 너 수능하겠다. 어떻게 보면 그게 맞는 거죠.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만약에 권하신다면, 만약에 세 개를 놓고 비중을 둔다면,
그러니까 수원, 수투, 확통 선택자로 예.
네, 네, 확통사람을 계속 벌칙
확통 선택자의 경우에 수원, 수투, 확통 공부의 비중을 둔다면 당연히 확통은 일단 제일 비중이 적어야 정상이에요. 네. 사실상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원하고 수투인데 사실은 여러분 그 미적하는 친구들한테 수투는 생각보다 쉬워요. 그렇잖아요.
그쵸.
이게 수투라는 게 문과, 우리 이제 옛날에 문과 미적 다 하면서 미적분인데 이게 미적분 하는 친구들한테 상당히 쉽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수투에서 특별히 이 확통과 미적을 하는 친구들의 이 갭 차이가 커요.
음,
예, 그러니까 미적하는 친구들은 수투를 잘하고 확통하는 친구들은 수투가 좀 비교적 약합니다.
음, 약간,
거기에서 차이가 좀 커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확통을 하는 친구들이 그 갭을 메우려면 수투를 열심히 해야 된다.
음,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수투,
그러니까 수투가 가장 이제 중요하고, 그 다음에 수원, 그리고 확통, 요 정도 비율이 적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좀 해봅니다.
음,
근데 그 아까도 말씀드린 거, 하신 거에 대해 조금만 부연 설명을 하자면, 확통을 공부를 아무래도 덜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그러니까 확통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작년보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려운 두 문제가 어려워요.
음,
작년보다. 작년에도 두 문제가 어려웠고 올해도 두 문제가 어려운데 그 어려움의 정도가 올해도 어려워요.
음, 음,
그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미적은 원래 어려운 과목이고 기하나 확통이 쉬워버리면 쏠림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 과목 난이도가 어느 정도 비슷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미적이 어려운 부분처럼 확통도 조금 어려워지고 기하도 좀 어려워졌어요. 그 어려운 문제 두 문제에 한해서는.
음,
그러니까 아이들 입장에서는 확통 8문제 중에서 이 두 문제 말고 6문제 정도는 대충 비슷하게 맞히는데 이 두 문제는 공부를 좀 한다고 해서 또 이게 맞춰지지가 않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시간 낭비인 거죠, 이게.
음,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여전히 6개만 맞고, 더 해도 6개만 맞고, 안 해도 6개만 맞고.
음, <laughs> 그쵸.
그럼 누가 그거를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까? 차라리 그 시간에 수원수투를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거죠.
음,
그러니까 확통이 작년에 비해 어려워졌다라는 것도 공부를 안 하게 되는 원인이에요.
음.
네, 그것도. 네.
그럼 입평은 또 어떻게 좀 예상을 좀 하세요?
그러니까 뭐 결론적으로 쉽게 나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네, 그러니까 시험 제도가 첫 해에 문제가 어렵게 나온 적이 별로 없고, 그리고 바뀐 첫 해에. 네.
이거 어렵게 나오면 이거 방송 내려야 돼요.
그리고
<laughs>
예, 제가 또 용스트라다무스 아니겠습니까?
노스트라다무스.
제가 뭐 예언이라는 걸 좀 드려야 되니까, 예, 뭐 캐릭터가 그렇다 보니까 제가 굳이 이제 한번 예언을 하자면 어려운 것보다는 쉬울 것이다. 그러니까 공통 과목에 한해서 그렇습니다. 예, 공통 과목에 한해서는 난이도가 좀 이게 좀 다운될 것이다.
공통어.
이렇게 예상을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야 그나마 확통 친구들이 조금 더 상위권으로 많이 진입할 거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생각보다 재수생의 강세가 상당할 것이다. 예년하고 다를 것이다. 예년보다 재수생 강세는 훨씬 더 강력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
있을 것 같고.
네, 아니요, 뭐 막을 필요도 없습니다. 다들 저 재수학원으로 와야 됩니다.
<laughs> 아, 내년에 벌써 내년 얘기하면 어떡해.
네, 다들, 막을 필요가 없어요. 다 오면 됩니다.
확통 말고 기하나 미적을 하는 구이과 친구들이 문과 계열의 학교들 지원을 할 수 있게 되잖아요.
지원. 있죠. 당연히 있죠.
예. 그래서 이 구문과 친구들이 대학을 가는 입지가 많이 좁아지잖아요. 가뜩이나 이제 그쪽 계열이 뭐 취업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그 이과 이공계 쪽에 보다는 좀 힘드니까 그런 건 또 어떻게 좀
이게 지금 현재 우연인지 모르겠는데 오늘 우리 반 이제 학생 하나가 이과 이제 성적이 좀 잘 나온 학생인데, 선생님 제가 문과 쪽 서울대 가려면 뭐가 문제가 될 거예요? 묻는 거야. 대뜸 뜬금없이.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제 그 이과니까 two 과목을 해야 된다는, 제가 two를 하고 있어요. Two 과목을 해야 하는데 그 문과 지원하려면 two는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필요 없지. 제2외국어 했지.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아 <laughs> 이러는 거야. 제2외국어 해야 된다. 서울대에서 요구하는 게 아무리 절대평가로 떨어졌어도 등급별로 걔네 점수 부여하니까. 그러니까 그 질문의 의도가 이제 이런 거죠. 만약에 이제 이과 성적을 봐서 중앙대 경희대 정도 수준의 성적이 나왔어요. 근데 이게 지금 문과 쪽으로 돌렸을 경우에는 서성한이 가능해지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서강대가 지금 계속 그렇게 뽑았었죠. 수학 가형, 나형 구별 안 하고 탐구 구별 안 하고 뽑았단 말입니다.
네, 네, 네.
거기서 나타 보면 지금 경제학과 같은 경우는 엄청난 이과 학생들이 있습니다.
음.
제가 지금 엄청나게 표현했지만 정확한 수치는 대학교 쪽에서 발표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춘천교대 같은 경우도 교대지만 이과 학생들이 거의 70% 가까이 지금 현재 계속 매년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뭐냐면, 그럼 이과들이 당연히 문과 쪽에 상위권 대학을 대학만 보고, 어차피 지금 복수전공제가 대단히 지금 발달돼 있으니까 가면서 딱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겠다 이거죠. 물론 안 될 건 몇 개 있지만, 물론 그건 이제 예측할 수 있는데, 하나 더 이제 고민스러운 게 그걸 넘어서서 일반 대학에서도 문과 쪽에서도 이제 취업이 잘 되는, 우리 그 최 선생님이 일전에 저랑 얘기를 하면서 말씀하셨던 분인데, 그 잘 되는 과가 있어요. 잘 되는 데가 법학입니다. 법학이 많진 않지만 법학, 경영, 경제, 통계, 네, 회계 이렇게가 취업이 잘 됩니다.
뭐 회계.
특히 여기서 수학과 관련되는 거는 예, 이죠.
대부분이죠.
대부분 경제부터. 그러니까 여기는 이과의 잠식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상당히 강해질 것이다. 더군다나 학교를 상위 업그레이드 할 수만 있다면 이거는 나라도 그렇게 할 건데.
저는 한술 더 떠서, 그러니까 사실 그런 이제 수학과 관련이 깊은 인기과, 문과에서도 취직 잘 된다는 과 외에 어문 계열이라든지 이런 쪽도 얼마든지
그러니까 대학을 보면 간다니까요.
진입할 수 있다. 왜냐면 가령 내가 원래 이과였어요.
서울대인데.
원래 내가 미적분을 한 친구인 거죠. 근데 대학을 중어중문학과를 간 거예요. 그리고 복수 전공으로 기계공학을 하면 걔는 중국어를 잘하는 공돌인 거예요.
<laughs> 아니 공돌이 좀 약간 비벼.
아니, 그러니까 이제 공돌이는 좀 비하 표현이니까 여러분 좀 다, 걔는 중국어가, 그러니까 외국어가 되는 이공계 학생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죠, 그죠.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이게 상당히 매력이 되려 있지 않느냐.
음,
그러니까 이공계 학생이 뭐 스페인어가 되는 이공계 학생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복수전공 제도라는 게 사실 결정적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예상하기에 취직이 잘 되는 과에 대해서는 눈에 띄게 이공계 학생들의 진입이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고 다른 일반 학과도 꽤나 많이 들어온다.
늘어날 것이고,
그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아, 요거 아주 메리트 있습니다.
네, 실제로.
요거. 요게 좀 올해, 물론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저라도 입시 지도를 할 때 애들한테, 야, 너 이거보다는 요거, 이렇게 하면 요 대학 갈 수 있는데, 가서 뭐 복수전공해. 물론 복수는 쉽진 않습니다. 학교는 좀 1년이나 뭐, 1년 반, 한 몇 학기 더 다니긴 하지만, 졸업할 때 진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막말로 영어 뭐 가서, 영어에 능통한, 메카닉이다.
그렇죠. 예, 이공계가 되는 거죠. 예, 예, 예.
이게 되면 이거는 뭐, 최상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그 문과 애들의 입지가 점점 더, 아무튼 그 자기 과가 지원하려는 문과, 순수 문과, 물론 이제 그 과가 이제 애들은 공대, 지금까지 이과가 없었다 하더라도, 안심하고 했는데, 이과가 얼마만큼 들어올지 비율은 지금 예상을 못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막판 가면요, 쓴다니까요.
예, 예.
막판 가서도 서강대, 제가 이제 경험상 서강대를 먼저 쓰게 하는데, 얘가 이제 이과 쪽으로 해서는 서강대 못 가는 성적인데, 그 유럽 문화학부가 있어요. 거기서 쓰더라고요. 막판 가서. 그래도 서강대니까. 근데 그게 복수전공이랑 메리트를 걸고 들어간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올해 이게 굉장히 좀, 그럼 이제 문과 어디 가요? <laughs>
그러니까 올해 이 수능의 키워드는 결국 그래서 이 재수생.
그리고 이공계, 그리고 상위권일수록 유리하다. 그러니까 정시 비율이 확대됐기 때문에 재수생들 무조건 유리한 거고, 그리고 이제 사실 구문과 이과가 같이 수학을 놓고 경쟁한다는 측면에서 이과가 확실하게 유리해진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약대의 부활로 상위권일수록 약대를 갈 수 있으면 더욱 좋고, 그렇지 못하더라도 약대로 빠지는 인원 때문에 뭐 연고대 일반과 갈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위권일수록 유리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약대 말씀하셨으니까 약대 같은 경우는 현재 36개 대학에서 1760명을 선발을 합니다. 올해. 근데 이게 대부분이 기하고 <laughs> 미적이에요. 수학은. 그리고 확통을 보면 아까 한 6개 정도 학교가 있는데 그 와중에 또 과탐입니다.
네네.
<laughs> 선택이.
네.
그러니까 물론 하나만 들어가면 상관이 없죠. 사과탐 하나씩 한 학생들일 경우에 상관이 없겠지만 결국적으로 그걸 딱 봤을 때 1700명 정도면요.
음.
서강대가 매 1700명 정도 신입생을 뽑으니까 상위권에 대학 하나 생기는 효과야.
음.
대학이 하나 생긴 거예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과들은 약대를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1700 약대를 빠질 거 아니야.
음.
그 제가 비는 거죠.
그렇죠.
시험에서 무주공산 되는 겁니다.
네.
깃발만 꽂으면 되는 거예요. 누가 먼저 이제 용기 있게 도전하느냐.
네. 음.
이러다 보니까 문과 학생들 입장에서는 약대를 갈 수 있다고 그 극한이 돼 있고, 좀 뭐 전국에 딱 한 개 대학만 확통하고 사탐을 해도 되는 데가 딱 한 개 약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거 이대에서 문과 뽑는, 문과 의대생을 뽑는 것만큼 경쟁은 치열할 겁니다. 이게 의대놈한테 따지면요, 이과에서 이대 문과 뽑는 애들이 서울대 의대보다 높아요.
<laughs> 네.
워낙 인원 적게 뽑고 문과에서 뽑으니까 치열합니다.
음.
이거 피 터집니다. 저도 본 적이 없으니까 거의 이과 문과로서 이대 의대를 간 애가.
음.
그러니까 약대도 그런 현상이 벌어질 거니까 이거는 뭐 없으나 마나 뭐 있으나 마나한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약대 부활되고 그러니까 전부 다 이과 쪽에만 지금 유리하게 지금 가 있는 상황이다 보고, 약대 생긴다는 건 또 전통적으로 약대를 선호하는 건 여학생들이거든요.
음.
그럼 여학생들이 약대 없을 때 선호하던 대학은 어디다? 교대잖아요.
음.
교대의 입결 하락은 지금 불을 보듯 뻔하다. 지금 이미 떨어지고 있는데 더 떨어질 수도 있다.
음.
거기다 이제 이과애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거죠.
네.
오늘 좀 수학 관련해서 얘기를 좀 다양하게 좀 해봤는데요. 좀 한 줄 평을 해주시자면 올해 수학에 대해서.
확통 선택자들을, 예, 한테 간곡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포기하지 마라. 그러니까 불리한 건 사실이지만, 근데 그래도 수학은 입시에서 결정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 확통 선택자들 수원, 수투, 특히나 수투, 수원이죠. 순서가 수투, 수원, 확통의 순서로 열심히 공부해라. 그래서 수학에서 불리하다고 느껴지지만 그 와중에서 만약에 비교 우위를 차지하게 된다면 대학 입시는 활짝 열릴 것이다. 예, 그러니까 불리해 보이지만 그걸 극복해낸다면 큰 성공이 있다. 그러니 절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뭐 저는 입시 차원에서 한번 좀 말씀드리면 올해 입시는 초콜릿 상자와 같다. 뚜껑을 열기 전까지는 무엇을 집을지 모른다. 이건 열어봐야 알겠습니다. 저는.
초콜릿 집게 되지 않습니까?
아니 그 초콜릿 뭔 초콜릿 여러 가지 있잖아요. 마지막에 또 초콜릿 뿌리시네.
아, 그럼
그러니까 무엇을 집을지 알 수가 없다.
아, 초콜릿 집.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시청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6월 평가원을 보고 난 다음에 그거에 대한 분석에 대해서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